뭔가 폴카닷의 이런 구조들을 보면은 설계 단계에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구나라는 게 좀 느껴져요. 말씀은 따로 안 하셨지만 그 폴카닷의 구성원들이 되게 많잖아요. 검증하는 사람도 있고 분석하는 사람도 있고 아까 말했던 fisherman이라는 어부도 있고 지명하는 사람도 또 따로 있고 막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구성원들도 많고 이 구성되는 구조 자체도 뭐 parachain 있고 릴레이 체인 있고 뭐 이렇게 쭈르륵 있기 때문에 구조를 깊게 고민한 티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이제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면 이제 블럭 생성을 보통 폴카닷도 지분 증명 방식으로 이제 알고리즘이 돌아가는데, 지분 증명 방식이라는 거는 이제 crypto native 자산을 들고 있는 사람이 블럭 생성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는 거고, 지금 이더리움 2.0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게 바로 그런 방식인 거죠.
네.
그런데 이제 폴카닷도 마찬가지로 DOT, dot을 들고 있으면 이제 블럭 생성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는 건데, 이 과정에서 필요한 기능들을 좀 세분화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nominator가 있는 거고, validator가 있고, collator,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까 얘기한 fisherman, 예.
네, collator, fisherman.
이렇게 네 개의 기능으로 나눠서 다른 지분 증명 방식에서는 staker가 하는 그런 기능들을 지금 네 개로 쪼개서 staker들을 네 종류로 지금 나눠 놓은 거죠. 그래서 그들한테 어떤 그런 역할을 전문적으로 하도록 이렇게 나눈 부분이 좀 뭐 한 가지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폴카닷을 문서를 보다 보면 substrate라는 단어가 자꾸 나오는데, 예, 저도 처음에 되게 헷갈렸어요.
네.
이게 도대체 뭘 말하는 건가. 근데 이게 고유명사더라고요. 예, substrate는 이제 고유명사고, 폴카닷 생태계 내에서 블록체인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툴의 이름을 이제 substrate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폴카닷 생태계 안에서 프로젝트를 런칭하고 싶은 개발자들이 손쉽게 빠르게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한 어떤 도구 중에 하나인 거고,
음, 브릿지 기능을 해주는 건가요?
뭐 그런 기능도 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EVM 그 솔루션이 모듈 형태로 존재를 해요.
음,
그래서 EVM은 이제 지난번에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이더리움 Virtual Machine의 약자고, 이 솔루션이 있으면은 이더리움 네트워크상에서 구현이 되는 그런 smart contract들을 그냥 쉽게 갖고 와서 똑같이 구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아, 네.
일종의 툴박스인 거예요. Substrate는. Toolbox 안에 그런 어떤 EVM 모듈 들어있고, 그 외에 여러 가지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만들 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모듈화돼서 툴화돼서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개발자들이 빠른 시간 내에 빨리 어떤 그런 프로젝트를 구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되게 이주하기 되게 편하겠네요.
그렇죠. 이주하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parachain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parachain은 아무나 그냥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parachain에 참여를 하고 싶으면은 parachain이 지금 100개, 일단은 100개로 지금 한정적으로 갖고 있어요.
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제 parachain을 경매를 통해서 이제 프로젝트들한테 빌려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일종의 그죠, 임대사업이에요.
임대사업?
맞아요. 정확히. 빌딩주가 이 오피스 그 공간을 빌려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걸 가져가려면은 DOT을 예치를 해야 되는 건데, 이게 일종의 전세를 갖다가 내놓고서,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짧게는 6개월, 길게는 2년 단위로 임대할 수가 있는 거고, 그 기간 동안에 자기네들이 뭐 구현하고자 했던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구현을 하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하다가 뭔가 좀 잘 안 돼가지고 실패할 것 같다, 접고 싶다 그러면은 그 parachain을 다시 돌려주고 자기네들이 예치했던 DOT을 다시 받으면 되는 겁니다.
약간 이런 구조 때문에 뭔가 폴카닷의 성장이 닷의 성장으로 완전 직결되겠네요.
네.
왜냐면 폴카닷이 성장을 하면 parachain으로 들어오고 싶은 사람 프로젝트들이 되게 많아질 거고 그럼 닷이 필요하니까.
맞습니다. 예. 이게 뭐 폴카닷뿐만이 아니라 제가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블록체인 네트워크, 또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발행되는 자산이 뭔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궁극적으로는 블록체인 네트워크라는 이게 하나의 네트워크상에서 뭔가 유용한 서비스가 구현이 되는 거고, 그 서비스를 사용하고 싶은 사람이 필요한 일종의 회원권 같은 게 자산이라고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했는데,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제공해주는 서비스라는 거는 뭐냐면 가치의 전달인 거고, 가치의 전달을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아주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돼버린 거죠.
네. <clears throat> 네네네네.
왜냐면 엄청난 해시 파워가 모여서 그걸로 작동되기 때문에 이거를 오작동시키기는 거의 불가능한 아주 완벽하게 안전한 네트워크, 이제 그런 네트워크의 서비스를 사용하려면 비트코인이 필요한 거죠.
네.
회원권으로서.
음,
이더리움이나 이 폴카닷 같은 네트워크는 그 위에서 구현할 수 있는 탈중앙화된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거고, 그 서비스를 사용하고 싶은 사람들이 필요한 회원권, 그 회원권이 이제 DOT이라든지 이더라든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어떤 그런 기본적인 컨셉만 머릿속에 잘 넣어두면은 이 모든 블록체인들을 이해하는데 어렵지가 않아요.
되게 네.
예, 기본적으로 네트워크가 뭔가 유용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그거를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회원권이 이런 가상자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좀 여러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조금 가볍게 훑고 지나가기는 했는데, 블록 생성을 위해서 필요한 역할이 한 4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제 폴카닷에서는 4가지를 전문적으로 나눠 있다는 거. 어쨌든 뭐 이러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staking을 해야 되니까 그럴 때 DOT이 필요한 거고, 두 번째로는 네트워크를 사용할 때 네트워크 수수료를 내야 되니까 이더리움에서 가스비를 내는 것처럼 폴카닷 네트워크에서도 이 수수료를 이제 DOT으로 내는 거죠.
그쵸?
그럴 때 사용이 되는 거고, 세 번째는 방금 저희가 언급했던 것처럼 parachain을 확보하기 위해서 내야 되는 전세금이 이제 DOT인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거버넌스죠. 이제 거버넌스 저희가 아까 처음에 조금 얘기를 했는데, 거버넌스는 이제 여러 가지 그 네트워크 개선안을 투표를 통해서 결정을 하는데, 그때 참여할 수 있는 투표권이 이제 이 토큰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주어지는 거고, 그래서 이게 표결이 돼서 만약 통과가 되면은 이것이 반영이 되는 과정이 기존 다른 블록체인과 달리 자동적으로 직접적으로 네트워크 프로토콜 레벨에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어떤 하드 포크의 리스크가 없어진다는 거죠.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노드 운영하는 사람들이 accept 할지 안 할지 결정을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냥 프로토콜 레벨에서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드 포크의 리스크가 없는 거고, 이제 이 과정에서 거버넌스 투표를 위해서 다시 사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의 기능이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폴카닷 얘기할 때 쿠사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쿠사마가 일종의 testnet이에요, 폴카닷에.
음. 폴카닷의 테스트 버전이라고 하면 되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모든 블록체인들이 다 testnet이 있어요.
네.
이더리움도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다른 점은 뭐냐면은 이 testnet은 사용되는 어떤 그 자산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잘못돼도 피해를 보는 그런 상황이 아닌 거죠. 근데 이제 원래 같으면 그게 별로 문제가 안 되는데, 이 폴카닷의 경우에는 거버넌스에 대한 어떤 책임도 이 토큰 홀더들이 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testnet에도 뭔가 가치를 갖고 있는 자산이 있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쿠사마라는 testnet은 실제로 가치가 있는 자산이 활용이 되는 그런 testnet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그래서 폴카닷이랑 거의 똑같아요. 그 대신 여기 올라올 수 있는 프로젝트에 대한 어떤 그 자격 조건이 그 폴카닷보다는 좀 덜 타이트한데 덜 심한 거죠. 그래서 좀 더 손쉽게 올릴 수가 있는 거고. 그런데 이제 쿠사마상에서 parachain의 경매는 이미 이거 맞아요.
이것도 똑같이 경매해서 하는 거예요?
똑같이 경매에서 하는 거예요.
와. 네.
그래서 7월 달부터 이건 경매가 이미 시작이 돼서 제가 알기로는 16개 정도의 프로젝트가 이미 경매를 통해서 쿠사마에서 parachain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뭐 쿠사마도 이 토큰이 있는데 쿠사마 토큰이 가격이 좀 올랐던 게 뭐 잘 이렇게 활성화되고 있는 이런 경매를 통해서 parachain이 잘 임대가 되고 있고 뭐 이런 상황을 호재로 받아들여서 쿠사마 코인 가격도 좀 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쿠사마랑 다시랑 따로 이렇게 pegging돼 있거나 이런 건 아니죠?
그런 건 없어요. tokenomics 차원에서 pegging되어 있는 건 없고요. 근데 단지 이제 이 폴카닷 parachain auction에 참여하기 위해서 쿠사마에서 그 parachain에서 참여한 사람들한테 뭔가 혜택이나 자격 요건 중에 하나로 쿠사마 parachain에서 참여했던 사람들한테 뭐 우선을 준다든지 뭐 이런 혜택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폴카닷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저희 시청자분들이 제일 궁금한 거는 그래서 사야 돼 말아야 돼, 결국 이거잖아요, 포인트가.
네. <laughs> 그쵸.
근데 이거 <laughs> 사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장황하게 지금 뭐 이렇게 설명을 했지만은 여러분들의 최대 관심사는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 부분일 것 같은데, 지난번에도 <laughs> 말씀드렸듯이 <laughs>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 이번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분명히 투자라는 거는 양면이 있기 때문에 bullish argument가 있고 bearish argument가 있고 이 모든 거를 다 파악을 한 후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bullish argument보다 bearish argument가 더 세다고 느끼시면은 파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사시는 거고 이러는 거일 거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의견이 아니고 bullish하게 보는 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bearish하게 하는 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 양측에 존재하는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 뿐이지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들고 있는 분들은 bearish한 argument 들으면은 기분을 언짢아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코인인데 감정이 개입되어 버린 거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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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공부했냐 이러면서 시작해가지고 코빗 안 쓴다 뭐. <laughs>
<laughs> 예, 근데 이제 이게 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투자에 있어서 우리가 주식을 투자를 하던 부동산을 투자를 하건 냉정한 머리로 양쪽의 의견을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열린 마음으로 양쪽의 의견을 다 들어야지 우리가 놓칠 수 있는 opportunity를 아무도 놓치지 않고 캡처할 수가 있는 거고요. 우리가 보지 못했던 리스크를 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고요. 다 이런 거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나한테 굴러 들어왔을 때 그거를 fully 극대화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또 그것도 우리가 잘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유연성 있게 대처할 수 있는 거지 꼭 닫힌 마음으로 반대편 의견은 듣지 않겠어 라고 하면은 지속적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열린 마음으로 양쪽의 의견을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한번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네요.
가장 중요해요. 예, 맞습니다. 이거는 뭐 이거 crypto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투자나 아니면 그냥 인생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런 자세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 저는 이 영상에서.
<laughs> 뭐, 예. <laughs> 맞습니다. 영상에서도 중요한 거이기도 하죠. 네. 어쨌든 그럼 이제 bullish argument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폴카닷을 되게 좋게 보는 분들이 가장 많이 얘기하는 거는 adoption 부분이에요. 뭐 이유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런 쟁쟁한 개발자들이 기여를 하고 있는 프로젝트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뭐 이유 어쨌든 간에 이 네트워크 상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프로젝트 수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polkadotproject.com이라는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 한 496개의 프로젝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다양합니다. 그 종류도 엄청나게 다양한 종류의 프로젝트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고, 그리고 이더리움 상에서 존재하는 뭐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디파이 서비스라든지 DEX라든지 오라클, 합성자산, 뭐 기타 등등 다 있어요.
다 있네요.
어떤 그런 면에서 adoption이나 그 활용성 면에 있어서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 이제 그게 많은 사람들이 이 폴카닷을 좋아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그러면
이게 이렇게 adoption이 많고 여러 프로젝트에서 투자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폴카닷에 거는 기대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겠죠?
그쵸. 일단 기능성이 우수하다고 느껴서 이렇게 오는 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약간 네트워크 효과가 있어요. 이미 다른 프로젝트가 많이 여기 모이기 시작하니까 그럼 내가 뭐 어떤 새로운 서비스를 구현할 때 여기서 구현을 하면은 사용자들이 많이 잘 모일 수 있겠구나, 뭐 이런 어떤 기대감도 있는 거고, 네트워크 효과인 거죠.
네.
그런 게 사람들이 모이니까 거기 막 점점 모이는. 뭐 우리 실생활에서도 테헤란로에 예를 들어서 뭐 많은 벤처 회사들이 테헤란로에 와서 오피스를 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여기에 또 다른 벤처들이 회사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정보 교환이나 뭐 어떤 협업 같은 거 할 때 뭐 용이하니까 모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비슷한 이유입니다. 이 폴카닷이라는 동네에서 모여서 뭔가 서비스를 만들어 나가면은 이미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거기서 올 수 있는 시너지가 크다고 이렇게 느끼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parachain이라는 그 네트워크를 확보를 해야 되는 건데, 그 빌딩에 이미 예를 들었지만은 이 빌딩 안에 여러 가지 지금 유망한 벤처들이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모든 사람들이 모이고 싶어 하니까 그럴 때마다 전세금을 갖다가 내야 되는데, 전세금을 이제 dot으로 내야 되는 거니까 그 dot의 가치가 올라가겠죠.
네.
이 빌딩 안에 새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은 꼭 dot이 필요하니까 이제 그러면서 값어치가 오를 수 있으니까 adoption이 굉장히 중요한 드라이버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staking의 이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14%예요.
엄청 높네요.
예, 엄청 높아요.
네.
비교를 드리자면 카르다노 같은 경우는 한 4에서 5%밖에 안 되는데, 뭐 이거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뭐 staking yield가 높은 이유 중에 하나는 공급 증가율이 좀 높게 설정이 돼 있어요. 지금 한 10% 정도로 설정이 돼 있고, 거기에 이제 추가로 좀 더 일드가 붙어가지고 이제 14%까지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건데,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게 이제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일단 뭐 폴카닷 입장에서는 수요가 없는 상태에서 인플레이션 레이트이 높으면은 그거는 물론 가치를 희석하는 좋지 않은 수치일 수 있겠지만은 지금 되게 demand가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한 10% 정도 인플레이션 레이트로 신규 DOT 공급을 해도 큰 무리가 없고 오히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공급을 해서 네트워크의 사용처를 늘리는 것이 중장기적인 네트워크 성장에 도움이 된다, 뭐 이런 판단인 것 같아요.
그니까요.
어쨌든 그렇게 자체적인 inflation rate이 높기 때문에 staking yield 또한 14% 정도 이렇게 높게 나오고 있다는 것, 뭐 이런 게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 어떤 bullish argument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bearish argument로 넘어가면은 뭐 몇 가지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게 regulation에 관련된 겁니다. 특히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폴카닷이 증권일 가능성에 대해서 많이 언급이 돼요.
음,
리플 얘기를 하면서 많이 좀 다룬 주제이긴 한데, 이제 미국 SEC가 봤을 때 증권이라는 거는 Howey test를 만족을 시키면 이제 증권이라고 판단을 하는 건데, 이 Howey test에서 특히 이제 crypto 프로젝트인 경우 가장 중요시 되는 게 제3자의 노력에 의해서 가치가 올라가는지 아닌지의 부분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폴카닷은 증권이라고 판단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2017년, 2019년, 그다음에 2020년에 세 번의 private sale을 통해서 자금 조달을 했는데, 이 당시에는 이제 폴카닷이라는 네트워크가 존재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걸 산 사람들은 이 웹3 파운데이션이랑 Parity Technology라는 회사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뭔가를 만들어서 가치를 올려줄 거를 기대를 하고 사람들이 샀기 때문에 이거는 기본적으로 증권이라고 봐야 된다는 이제 그런 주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SEC 입장에서는.
저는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그런데 이제 이런 위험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일 것 같은데, 이 판매가 미국하고 심지어 중국은 제외하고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미국 법에 접촉을 하지 않기 위해서 실제로 이 private sales를 할 때 일정 정도 KYC를 해서 미국 국적을 가진 사람들은 참석을 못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SEC의 관할권에서는 벗어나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물론 그렇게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SEC 입장에서 봤을 때는 증권이라고 판단이 되면은 지금 이 닷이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들, 코인베이스나 크라켄이나 이런 데가 이제 증권을 다루고 있다는 얘기가 되니까, 그러면 이런 거래소들이 증권을 다룰 수 있는 어떤 라이센스가 있지 않으면은 이거는 불법으로 거래 행위를 지원하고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상장 폐지를 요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중, 네.
뭐 그런 리스크들이 좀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뭐 이런 이유에서인지 Crypto Rating Council이라는 이 자율 그 조직이 있습니다.
음,
들어보셨어요? Crypto Rating Council?
네. 코인마켓캡에서도 crypto를 평가할 때 이걸로 쓰는 것 같더라고요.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코인베이스나 서클이나 크라켄이나 컴버랜드 뭐 이런 식의 미국에 기반을 둔 대형 그 crypto 회사들이 모여서 이제 워낙 SEC가 토큰 하나하나 증권이다 아니다 얘기를 안 해주니까, 그렇지만 업계에서는 guidance를 필요로 하니까 자기네들이 모여서 자기네들의 그 내부 법무팀들의 도움을 받아서 증권 여부에 대해서 참고가 될 수 있는 어떤 수치를 제공해주는 웹사이트예요.
음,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1에서 5로 rating을 주는데, 1이면은 증권일 가능성이 제일 적은 거고 5일 경우에는 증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1이 1로 지금 rating을 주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이더리움은 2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XRP 같은 경우는 4를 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지금 소송이 진행 중인 거고, 메이커 같은 경우도 3.5 정도를 주고 있는데, 예.
네. 꽤 높네요, 메이커도.
그런데 이제 이 폴카닷에 대해서는 이 Crypto Rating Council에서는 3.75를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리플보다는 작지만은 메이커보다는 높은, 예.
약간 리플 바로 아래.
예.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리스크라고 여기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릴 건 이제 탈중앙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건 첫 번째 거랑도 조금 연결되어 있긴 한데 결국에는 이제 탈중앙화가 잘 돼 있으면은 제3자의 노력에 의한의 부분에서 제3자를 뚜렷이 우리가 식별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넘어갈 수가 있는 건데, 탈중앙화가 덜 돼 있으면은 우리가 식별할 수 있는 제3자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봤을 때, 뭐 탈중앙화라는 게 사실 상대적인 개념이긴 한데, 그래서 다른 프로젝트랑 비교해 봤을 때 좀 탈중앙화가 덜 돼 있는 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노드 운영자 수가 한 300개 정도로 이렇게 웹사이트에 가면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10,000개 이상이고요. 그다음에 카르다노도 지난번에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카르다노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탈중앙화가 잘 돼 있다는 건데, 카르다노는 한 1,500개 정도의 노드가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폴카닷의 한 5배 정도로의 노드가 존재를 하는 거죠, 카르다노는. 그러니까 폴카닷은 그러면서 봤을 때는 좀 경쟁 상대인 다른 smart contract 플랫폼, 뭐 카르다노나 이더리움이나 이런 데 비교해 봤을 때는 탈중앙화가 상대적으로 덜 진행이 되어 있는 것 같다라는 게 리스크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경쟁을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블록체인 내에서 smart contract 플랫폼이라는 그 이제 분야가 있는 건데, 사실 이 분야에서 지금 프로젝트를 런칭한 그런 토큰들이 시가총액이 굉장히 다 높잖아요. 예.
그쵸. 굉장히 핫했던 것들 보면은 다 이런 분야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더리움은 물론 몇 년 전부터 number two 포지션을 계속 지키고 있는 거지만, 최근에 뭐 솔라나라든지 전부 다 이런 게 smart contract 플랫폼인 건데, 이더리움 상에서 디파이랑 NFT가 핫하니까 이런 어떤 프로젝트들을 유치를 하려고 다들 이제 기능을 향상시킨 버전을 내놓고, 그러면서 이제 지금 어떤 각축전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시장이 엄청나게 빨리 급격하게 커지면은 multi-chain으로 존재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꼭 한 체인이 독식을 하라는 법은 없으니까.
네.
그렇지만은 이게 뭐 일정 부분 초창기에는 적어도 이 smart contract를 사용을 해서 뭔가를 구현을 할 수 있는 그런 개발자라는 거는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다 지금 현재는 이더리움에 다 몰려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자꾸 유치를 하다 보면은 숫자적으로 많지 않지만은 그 사람들을 다 유치를 하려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쟁이 좀 심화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런 과정에서 성장이 좀 지체될 수가 있는 그런 리스크가 있는 거죠.
사실 한 2, 3년 후에 가장 궁금한 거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은 이더리움 2.0, 카르다노, 솔라나, 폴카닷 이런 것들 중에 과연 누가 1위가 되어 있을까 이거거든요.
네. 예. 네. 예. 근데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폴카닷 측도 뭐 할 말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블록체인들을 연결시켜주는 interoperability가 있기 때문에, 레이어 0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설령 폴카닷에 와서 거기서 구현을 하지 않더라도, 예를 들어서 솔라나에서만 한다든지 뭔가 다른 이더리움에서만 한다든지 그러더라도 폴카닷이 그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이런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를 연결시켜주는 그런 어떤 레이어 0으로서의 역할을 해주면은 결국에는 폴카닷 생태계 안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얘네들이랑 직접적으로 경쟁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폴카닷 추종자들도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가서 다 연결시키면은 어차피 다 우리 거니까 상관없어.
문제 없다?
예.
뭐 이런 설명도 가능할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제가 생각하기에 여기 bearish한 부분에서는 사실 규제 문제가 가장 크게 작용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 리플의 소송 결과에 따라서 폴카닷도 영향을 굉장히 크게 받겠네요.
네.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리플 소송건은 뭐 리플도 이제 좋아하는 사람 안 좋아하는 사람 많이 있지만은 그거에 상관없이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될 이유는 여태껏 SEC가 증권이냐 아니냐 여부에 대해서 자기네들은 클리어하다고 얘기를 하지만은 실제로 여태껏 해왔던 행적을 보면은 클리어하게 guidance를 주는 행적은 하지 않았고 나중에 사후적으로 legal action을 일으키는 식으로 이제 규제를 해왔단 말이죠.
네. 네.
근데 그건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방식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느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그 리플 소송건이 어떻게 마무리를 짓느냐에 따라서 뭐 향후 다른 프로젝트들, 폴카닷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뭐 거론됐던 유니스왑이라든지 각종 스테이블 코인에 관여되어 있는 프로젝트라든지 상당히 앞으로의 전략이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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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이렇게 폴카닷에 대해서 알아보고 bullish한 케이스, bearish한 케이스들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굉장히 재밌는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앞으로 주목해야 될 프로젝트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시청자분들도 계속 폴카닷에 대한 소식을 follow up 하시면서 좀 더 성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폴카닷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코인 클라쓰!
클라쓰!